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 지금부터 시작을 하게 되는 것은 이제 일반 화학이라는 파트가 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이 일반 화학이라고 하면 상당히 좀 많이 힘들어 하시는 그런 파트 중에 하나죠. 뭐 가장 또 어려워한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 화학이라 하는 것이 뭐로 변한다라는 학문을 화학이라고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자, 교재상으로서 곧바로 한번 들어가 보면요. 제1장 물질의 상태와 화학의 기초라고 되어 있습니다. 일단 우리는 물질에서는 이 상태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를 구분을 하는데, 첫째, 물체와 물질로 구분을 하고 있습니다. 시험 문제는 나오지 않는다라고 할 수는 있겠고요. 기본적인 개념이 뭐냐 하면 물체라고 하는데, 뭐 이런 것들이 그냥 실질적으로 순수한 물질이죠. 순수한 물질. 그런데 우리가 물이다라고 한다 하더라도 사실은 물은 우리는 H2O라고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화학식으로. 그럼 알코올이다라고 하면 우리가 사류 위험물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알코올류라 해서 메틸 알코올이 있습니다. CH3OH다. 나중에 되면 이것을 이제 다 외워야 되는 것인데, 그러면 또 에틸 알코올이다 하면 C2H5OH다 이렇게 하는데, 야를 메틸 알코올, 야를 에틸 알코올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먹고 있는 술은 이것이 에틸 알코올에 해당되고요. 메틸 알코올은 공업용 알코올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좀 더 편할 것 같고요. 실질적으로 야는 먹으면 큰일 납니다. 실명하게 되고요. 사망까지 이르게 되죠. 그래서 위험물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물론 야는 그럼 술 먹는데 왜 위험물이라 합니까? 술 많이 먹으면 죽죠. 그래서 위험물이라 하는 것이 아니고, 결론적으로 불에 타기 때문에, 즉 연소가 되기 때문에 우리는 위험물이라 하는데, 이런 것들은 전부 다 순물질이라고 한다는 거죠. 순물질. 순수한 물질이다. 그럼 순수한 물질의 정의는 뭐냐? 결론적으로 뭔가가 끓는 점이라든가 어는 점이 일정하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두 번째 줄에 보시게 되면 비중이나 녹는 점, 끓는 점 등이 즉 물리적인 방법으로 분리할 수 없는 끓는 점이 없고 끓는 점이 일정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끓는 점이 일정하다라는 줄을 하나 그어주시면 좋겠습니다. 끓는 점이 일정하다.
자, 그러면 시험 문제는 바로 이 순물질에는 바로 단체가 있고 혼합물이 화합물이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시험 문제가 바로 단체와 화합물을 시험 문제에 나올 수가 있겠습니다. 구분을 하셔야 되겠어요. 그럼 다음 중 단체에 속하는 것은 이렇게 나올 수 있어요. 단체는 것은 홑단자니까 홀로 있는 것 이 말입니다. 예를 들어서 물이다, 메틸알코올이다, 에틸알코올이다 하면 C라든가 H라는 또는 H라는 O라는 이런 것들이 합성되어서 만들어졌죠. 그래서 이것을 우리는 화합물이라고 이야기할 것이고, 단체라고 하면 우리는 수소다라고 하면 H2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왜? H는 혼자 있으면 그냥 H라고 하면 원소 또는 원자라는 개념을 사용하게 되는데, H 원자가 있다라고, 즉 수소 원자가 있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수소로 존재하는 것은 항상 H와 H가 붙어서 H 두 개가 존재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을 단체라고 하고요. 산소다라고 해도 마찬가지로 O2라고 되어 있습니다. O2. 자, 이렇게 존재하게 되는데 이것을 단체라고 합니다. 그러면 단체에는 이거 외에 홀로 존재하는 것도 있을 겁니다. 예를 들어서 아르곤이다 라는 것이 이거 AR에서인데 아르곤, 그 다음 철이다, FE다, 이런 것들은 혼자 놓으면 F2 이렇게 안 됩니다. AR2 이렇게 안 돼요. 그래서 수소나 산소 같은 건 두 개가 붙는 거죠. 두 개가 붙어서 이렇게 같이 놓는데 철이라든가 아르곤 같은 혼자 놀게 됩니다. 그럼 이런 것들은 똑같이 단체라고 이야기를 하겠죠. 자, 여기에서는 뭐라 되어 있는가 하면 수소 H2가